이어서 요서지역을 포함한 요하 문명지역과 고조선, 고구려, 발해 등의 강역과 영향권 범위를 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고구려, 발해 등등의 우리 고대 국가 강역에 대한 논쟁은 현재 진행형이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엄정 국경 분석이 아니라 활동 범위, 영향권을 중심으로 문명의 잠재력을 비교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큰 윤곽만 보고 객관성을 최대한 강화하기 위해 중립적인 강단사학계 견해를 포함하고 한국과 러시아의 발해 유적 공동 발굴 조사단 결과를 고려해 접근하겠습니다. 그럼 지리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 위해 기본 설명 이해에 필요한 산맥, 지명 등을 먼저 파악하겠습니다. 북경을 감싸고 만리장성이 있는 연산산맥과 고대의 요하 중 하나로 추정하고 있는 난하가 있습니다. 고대사 가장 쟁점이 되는 경계선 중 하나이죠. 그 북쪽으로 1220km 길이의 대흥안령 산맥, 흑룡강과 만주를 가르는 소흥안령 산맥, 저 멀리 북쪽의 바이칼 호수부터 태평양 오호츠크해까지 뻗어있는 외흥안령, 스타노보의 산맥이 있습니다. 외흥안령 산맥을 넘어서면 본격적인 동토의 땅이 시작되죠. 이 말은 온난화 시기에는 상대적으로 따뜻했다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동해안 블라디보스톡 위쪽으로 1045km 올라가는 시오테알린 산맥이 있습니다. 이어서 강줄기를 보겠습니다. 백두산에서 발원한 송화강, 대흥안령 북동사면에서 발원해 송화강으로 합류하는 눈강, 블라디보스톡 2시 방향의 시오테알린 산맥에서 발원해 발해의 여러 성터를 끼고 흐르는 우수리강, 울란바토르 동북 방향에 있는 칭기스칸의 고향인 헨티산맥과 대흥안령 북서사면에서 발원해 송화강과 우수리강이 합류하는 동북아시아의 문명고속도로인 흑룡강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작은 강줄기지만 고구려사의 매우 중요한 우라게강, 그 위에 2차 세계대전의 전환점 중의 하나인 할인골 전투 현장인 부이로, 이곳은 부여, 고구려 계통 유적 유물, 구비전승 자료들이 광범위하게 발견되는 곳입니다.